근데 형에게 이제 두 배로 갚아야 할 사람이 있는데 안재욱 형이요?
나는 예능을 처음 하니까 얘기를 하지 뭐 다. 이 재욱이 싫어할 수 있어.
네.
근데 초범이니까 이해해 줄 거야.
초범. 초범은 뭐?
예능 초범, 예능 초범. 이해해 줄 거야.
초범은.
재욱이 <clears throat> 내가 키웠지.
형 근데 아무리 초범이지만 이게
재욱이
이걸 이해할
너무 세면은 안 돼요.
아, 일단 할게.
초범이 죄질이 안 좋은데요.
일단
재욱이 내가 데뷔를 시켰지.
아,
데뷔를 공연.
안재욱, 윤서현이 데뷔시키다.
윤서현이 키워.
걔가 이제 1년 후배잖아, 동엽이랑 같이. 내가 이제 휴학하고 군대를 갔어, 아동극하고.
하다가
그 아동극을 귀여운 곤충들의 대합창이라고 <laughs> 곤충들 바글바글 했어.
약간 옛날에
그때 내가 메뚜기를 했지. 일단 잘 뛰면 돼.
아 재석이 형이 원조가 아니네.
그래, 나 5월 달에 군대 가면서
아니 그래가지고 그거를 재욱이 형한테
귀여운 곤충들의 대합창 메뚜기 역할을
넘겼지 내가. 메뚜기. 걔 그래서 데뷔를 메뚜기로 했어.
아, 탈 쓰고요.
아, 잘 뛰더라고.
아,
<laughs>
나는 뭐 아동극하고 뭐 이런 걸 전혀 몰랐네.
아이, 처음에 그렇게 시작했어.
아니 그래서 키웠다.
<laughs>
네.
그래.
야, 뭐든지 처음 힘들잖아.
와 사실 형 뭐 라디오도 물려줬었어요?
제대하고 라디오 리포터 하면서 이제 복학해야 되니까 그 은근히 짭짤했거든. 재욱이한테 재욱이 할래? 하우, 할게.
키웠네. 형님이 키우셨네.
별은 내 가슴에 강민은 어떻게 보면 윤서현이 만든 거네요. 그렇게 아동극부터 시작해가지고 와 최초 한류스타 안재욱은
야, 그건 아니지. 야, 그 별은 내 가슴에 하면서 내가 재욱이 어려워지더라고. <laughs> 그러니까 재욱이가 이거 보면 싫어할 텐데.
에이.
에이.
이거 옛날 얘기잖아.
그럴 사람은
아이.
에이 형이 에이
아니지.
그럼 재욱이가 지금 채널을 돌려서 본다고 치고 다시 할까?
아니야.
아니요. 아니 형 왜 이렇게 작아지지 마세요 형.
<laughs> 그러니까
아, 뭐가 그렇게 소심해.
메뚜기예요 메뚜기. 예.
그때 점프하면 뻘쩍뻘쩍 뛰는 애가.
재욱이 뛰어 그럼 펄쩍 뛰더니 안재욱 씨가.
<laughs>
점프.
근데.